소음순 수술, 과연 자기 만족을 위한 수술일까요? 아니면 파트너에게 잘 보이기 위한 수술일까요? 혹은 미용 목적의 성형일까요? 아니면 질병으로 인한 불편함 때문에 하는 치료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질 좋은 의사 산부인과 전문의 박유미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이 어떤 경우에 필요한지, 그리고 미용적 목적과 기능적 목적의 차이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소음순 수술은 외음부의 양쪽 날개 모양을 이루는 소음순이 크거나 비대칭이 심할 때 이를 교정하는 수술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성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기능적인 문제 해결과 미용적인 개선 두 가지 목적을 모두 가질 수 있는 수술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미용적인 이유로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소음순이 크거나 느려져서 색소 침착이나 주름이 두드러지면 외관상 신경이 쓰일 수 있고 수영복이나 타이트한 옷을 입을 때 드러나 보일까봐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땐 자신감을 높이고 심리적 만족을 얻기 위해서 미용 목적의 수술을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반대로 기능적인 불편 때문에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 소음순이 커서 속옷에 자꾸 끼거나 운동할 때 통증이 생기고 성관계 중 소음순이 말려 들어가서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공기 흐름과 위생에 영향을 주어서 질염이나 방광염이 반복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땐 단순히 미용 문제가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불편감 해결을 위해 수술을 하게 됩니다. 결국 소음순 수술은 성형이냐 치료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수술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환자분이 어떤 점에서 가장 불편을 느끼시는지에 따라 절개 디자인과 방법을 맞춤으로 조율하고 있어요. 특히 베살리우스 레이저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절개와 지혈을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출혈이 적고 절단면이 깔끔해서 흉터 부담이 적습니다. 회복이 빠른 편이라 수술 후 일상으로 돌아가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또 수술 후에는 상처 회복을 돕기 위해 PDT 재생 레이저 관리를 함께 합니다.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상처 재생을 촉진시키는 방법인데 그냥 누워있으면서 쐬는 방식이라 통증이 없고 간단하게 받을 수 있어서 흉터 관리와 회복 속도에 도움이 됩니다. 즉, 수술 과정부터 사후 관리까지 체계적으로 진행해서 기능적인 불편도 줄이고 외관적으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드리는 것이 저희의 원칙입니다. 정해진 건 아닌데 사실 이제 수술하고 나서 우리가 재수술 여부를 결정한 건 잔붓기까지 다 빠지고 나서 4개월 후쯤 되긴 해요. 그래서 이제 비대칭이 좀 심하거나 이러면은 교정을 해주는 수술을 하는데, 문제는 처음부터 너무 많은 부위를 절개해버리면 더 이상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땐 재수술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기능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적절하게 이제 소음순 기능을 살리면서 디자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제 재수술은 가능한데 이거는 사실 횟수의 제한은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붓기가 한 90% 정도 빠지는데 한 달 정도 걸리고요. 그 이후에도 붓기가 조금 조금씩 이제 빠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모양이 계속 변할 수는 있어서 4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결정하시도록 권유드립니다.
소음순 모양이 이제 사춘기 때 특히 좀 변할 수 있고 그때 이제 크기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전 너무 어린 친구들한테는 별로 권유를 안 드리고 일단 성인이 됐을 때 결정하시도록 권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소음순 수술 같은 경우는 이제 출산을 앞두고 있거나 이럴 때 출산 후에도 모양 변형이 올 수 있어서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제 분만 후에 하도록 권유를 드리고, 당장 계획이 있지 않으신다면 성인이라면 아무나 와서 상담 받으시고 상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수술은 가능한데 가끔 어머니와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고등학생인데 어머니가 보시기에 너무 좀 크기가 크다든지 주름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래서 혹시 건강상의 문제는 아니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럴 때 건강상의 문제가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이 안심을 하시고요. 이 모양에 대한 불편감은 이제 본인이 직접 느껴서 수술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성인이 되고 나서 본인이 원하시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정리하자면 소음순 수술은 단순히 미용 목적도 단순히 질환 치료 목적도 아닙니다. 두 가지 모두를 고려해서 환자분 상황에 맞게 접근해야 하는 수술이에요. 혹시 소음순 때문에 불편하시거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질 좋은 의사 산부인과 전문의 박유미였습니다.